우리나라는 현안이 터질 때마다 새로운 범교과가 추가되는데요.
네, 한 대학의 원격 강의 모습입니다. 혹시 사람이라고 생각하셨습니까? 네, 실제 교수를 모델로 음성부터 의상, 표정, 몸짓까지 모두 인공지능으로 구현한 AI 교수입니다. 내용만 입력을 하면 무한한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인공지능 인간이 교육과 만난 현장을 송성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인천 한 대학의 말하기 수업 시간. 녹화된 학생들의 발표를 토대로 교수가 개별적인 지도 영상을 보내줍니다.
도입, 전개, 마무리가 좀 더 확실하게 드러나도록 연습하십시오.
학생들 하나하나에게 전달된 지도 영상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인공지능 교수. 실제 교수의 모습과 음성을 학습시킨 뒤 학생에게 줄 지도 내용을 입력시켜 마치 교수가 실제로 과외를 해주는 것처럼 구현해낸 겁니다.
나오셔서 직접적으로 목소리를 들려주시고 피드백을 해주시니까 조금 더 제가 수정해야 할 부분을 좀 체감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정치인이나 연예인, 운동선수 등이 AI 인간으로 구현된 적은 있었지만 대학 교수론 이번이 첫 사례입니다. 아무리 길고 다양한 강의 내용이더라도 간단한 입력만 마치면 강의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의상이나 몸짓도 쉽게 넣고 고칠 수 있는 데다 외국어 말하기도 가능합니다.
제가 한 사람일 때는 할 수 있는 일에 한계가 있었는데 제가 슈트를 장착한 것처럼 증강된 교수로 AI 보조 교수의 도움을 받아서 저 자신의 교수 능력을 확장할 수 있다는 점에서 좀 긍정적인 미래를 좀 전망을 해봅니다.
인공지능 업계에서도 교육 분야는 AI 인간이 활약할 수 있는 대표적인 영역으로 꼽힙니다. 원격 수업과 인공지능 보조교사 도입이 확대되면 선생님을 대신할 AI 인간을 활용할 때 학생들이 더 친숙하게 느낄 수 있다는 겁니다. 초기 비용은 높지만 생산하는 콘텐츠가 많아질수록 일반적인 동영상 제작보다 저비용인 것도 장점입니다.
기존에 가지고 계시던 교육 컨텐츠들이나 스크립트가 있다면 이런 것들을 어, 하나의 동영상으로 된 컨텐츠로 만들어서 스튜디오에서 수많은 인력들이 어, 달라붙어서 뭔가 하나의 컨텐츠를 만드는 거에 비해서는 굉장히 어, 시간적인, 공간적인 어떤 이런 소모를 줄여줄 수 있다고.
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챗지피티 같은 생성형 인공지능과 결합해 AI 인간을 상담, 돌봄 등에 접목하는 시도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구현 기술이 발달될수록 딥페이크 범죄나 가짜뉴스에 활용될 가능성도 높아 윤리 기준을 명확하게 세워야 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EBS News 송성환입니다.